안녕하세요. 네. 방금 운행을 마치고 네, 이제 왔습니다. 네, 괜찮아요. 바로 해도 괜찮아요. 네. 자기소개. 안녕하세요. 저는 버스기사로 일하고 있는 서른네 살 조경철이라고 합니다. 작년 시월부터 올해 구월까지 삼십팔 번이라는 버스를 운행했고, 내일이죠. 시월 일일부로는 땡큐 십이 번을 운행하게 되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기억에 남는 순간이요? 음, 두 가지 있는데 두 개 다 얘기해도 돼요? 짧, 짧게 해볼게요. 첫 번째는 이제, 어, 버스를 하다 보면 라디오를 많이 듣거든요. 제가 즐겨 듣는 또, 어, 라디오가 윤구온의 이비에스라고 열두 시부터 두 시에 하는 게 있는데, 거기에 이제 사연을 썼어요. 그 시 내 버스잖아요. 그래서 버스 안에다가 시를 좀 배치했던 적이 있는데, 그거에 대해서 사연을 썼더니 채택돼가지고, 어, 너무 기뻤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그게 좀 기억에 남아요. 그때 아마 김지은 작가님 편이었고, 네, 맞습니다. 네, 두 번째는요. 음, 제가 짝꿍이 있거든요. 여자친구요. 네. 음, 그 전에 이 버스 일을 하기 이전에는 그냥 막 프리랜서였으니까 데이트하고 싶을 때 하고 놀러 갈 때 놀러 가고 이랬는데, 버스기사 일을 하면서 지금 근무 형태가 격일제거든요. 하루 종일 일하고 그 다음날 쉬고 또 하루 종일 일하고 이러니까, 음, 그런 말이 있어요. 버스기사는 이슬 맞고 시작해서 이슬 맞고 끝난다. 이게 격일제에 대한 어떤 표현 방식인 것 같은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데이트하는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. 왜냐면 하루 종일 자고 그 다음날 일어나도 늦게 일어나니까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채택한 방법이 제 버스에 막탕, 그러니까 막 회차에 같이 타는 거죠. 그래서 한 바퀴를 같이 돌면서 끝나고 그날 밤에 같이 또 있고 그날 아침까지 데이트를 하는 이런 데이트를 했는데, 처음에 이제 막차를 같이 태우고 운행하는 게 굉장히 낭만적이었고, 사실 지금도 간간히 이렇게 제 버스에 타러 오거든요. 그럴 때마다 좋은 것 같아요. 단 한 번도 뭐 익숙해진다거나 뭐 이런 느낌이 없고 항상 좀, 좀 멋있고 <laughs> 낭만 있는 데이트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있어요. 네. 아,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요? 아무래도 그 사고 위험이 있었을 때였거든요. 어, 최근에 이제 어르신 한 분이 이제 넘어지는 그런 일이 있었었는데, 물론 뭐 큰 사건으로 번져지진 않았지만 너무 당황했던 상황이었어가지고 아, 좀 다신 겪고 싶지 않고, 그 이후로 조금 배운 게 있다면 조금 더 안정적이게 운행하게 되었다? 버스기사로서 가장 무서운 게 저도 모르는 조급함이 생길 때거든요. 그거를 잘 컨트롤 해야겠다. 그게 가장 첫 번째다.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손님들이 다 타고 내릴 때 끝까지 확인하고 자리에 앉거나 손잡이를 잡을 때 출발해야 되는 거, 이런 것들을 크게 배웠습니다. 아, 정말 힘들었어요. 그러면서 제가 버스를 계속 할 수 있을까? 막 이런 생각도 들었던 것 같아요. 네. 어, 질문이 조금 어렵네요. 일 년 전의 삶과 지금이 어떻게 달라졌냐고요? 음, 가장 크게는 두 가지예요. 어, 경제적인 안정성을 얻었고요. 다만 어떤 것을 도전하는데, 음, 두려움이 생겼어요. 그 전에는 취준생이다 보니까 장기 알바는 못하고 단기 알바들로 계속 간간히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. 뭐 시그니엘 호텔, 가, 더티앤 가비지, 어디 디자인 회사에서 뭐 설치, 쿠팡, 다양한 것들 그냥 드-, 닥치는 대로 막 팝업 스토어 설치 이런 것들 그냥 막 뜨는 대로 했는데, 그때는 이제 어쨌든 지속적인 일이 아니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좀 불안이 있었거든요. 이걸로 내가 미래를 계획할 수 있을까? 취직을 해야 되는데 곧 될까? 언제부터 계획을 짤 수 있을까? 근데 이제 취직을 하고 나서부터는 월급을 그래도 들어오니까 이만큼은 적금 두고 이만큼만 쓰자. 이만큼은 조금, 조금 더 써도 되겠다. 약간 이런 걸 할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 좀 안정성이 생겼고, 조금 제가 아쉬운 부분은 그전에는 그래도 제가 하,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도전하고 싶은 거, 하고 싶은 것들을 돈이 안 들어, 안 들더라도 뭔가 시도해보고, 뭐 유튜브를 보더라든지 그런 걸 보고 한번 시도해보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, 지금은 어떤 걸 도전하기 위해서는 시간, 에너지, 어떻게 보면 돈까지 드니까, 어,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도전하는 마음이 좀 겁이 나서 겁쟁이가 된 것 같아요. 질문이 조금 어렵네요. 그러니까 이 년 차를 맞는 저, 그러니까 일 년 차인 제가 이 년 차인 경철이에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잖아요. 안녕하세요. 이 년 차 버스기사님. 음, 일 년 차 때 배웠던 것 중에 가장 큰 첫 번째가 버스기사는 아, 정말 초심을 잃으면 안 되는 직업 같아요. 왜냐면 이제 작은 사고든 큰 사고든 어, 누군가의 인생을 조금 이렇게 제 손으로 인해 망가뜨릴 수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가장 편하면서도 가장 위험한 직업이다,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초심을 잊지 않고 항상 안전하게, 말만 안전운전, 안전운전이 아니라 정말 손님이 끝까지 타고 내리는 거 확인하고 문 닫고 출발하는 거, 그리고 좌회전, 우회전 할 때 끝까지 보는 것, 음, 그리고 조급해하지 않는 멘탈을 갖는 것. 출근 시간, 퇴근 시간엔 약간씩 밀리면 조급해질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저, 나도 모르게 이렇게 조금 더 밟게 되거나 뒷문 다, 다, 거의 닫힐 때쯤 이미 이제 클러치를 떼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스타트를 빨리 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그냥 오 분 덜 쉰다고 생각하고, 어, 일했으면 좋겠고, 지금 일 년 차인 제가 안 변할 것 같은 거는 버스기사는 일 끝나고 누웠을 때 자려고 사고가 없어서 편안하게 찝찝함도 없이 편안하게 자는 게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어, 땡큐 십이 가서도 안전하게 운행해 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제가 저한테 편지 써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. 편지는 아니지만. 네. 내년 목표, 음, 일단 첫 번째로 무사고죠. 무조건 무사고. 무사고가 목표였으면 좋겠고, 무사고 안에서 운이 따르는 무사고 말고 정말 제가 방어운전, 안전운전, 어, 멘탈을 잘 케어해서 무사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버스기사 세 명이 모여서 에세이를 쓰려고 해보려 하는데, 그거를 이제 힘을 잃지 않고 꼭 내후년이 되어도 되지만 내년에 한번 몇 편이라도 글을 모아보는 게 목표입니다. 네.
네, 제가 어떤 예술가를 후원하고 있거든요. 아, 그 예술가에게 편지요? 음, 안녕하세요. 네. 이 영상을 보겠죠? 네, 봐주셔야 합니다. <laughs> 굴렁새 소년, 편하게 굴렁이라는 활동명을 갖고 예술 작업을 하고 계시는 예술가님, 어, 제가 당신 덕분에 음, 이 버스 기사에 조금 지루할 수도 있는 일을 좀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쉬는 날이라든지 어떤 버스를 하다 보면 나른해질 때도 있고 동기가 사라질 때도 있고 초심도 잃어갈 때가 있거든요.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? 그럴 때마다 작가님한테 후원하는 제 모습을 생각하고 작가님의 작업물들을 보면서 아, 참 재밌다. 계속 이렇게 후원해서 이런 작업물들을 계속 보고 싶다. 작가님의 언어를 탐구하고 구경하고 같이 즐기고 성장하는 모습도 보고 싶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제가 후원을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을 계속 잘 해내야겠죠? 계속 진심으로 작가님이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함을 느껴요. 앞으로도 그렇게 전업으로 예술활동을 이어가셨으면 좋겠고, 혹시나 뭐 제가 후원한다고 해서 저는 지원 문화재단 이런 게 아니니까 뭐 어떤 뭐 정산이라든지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, 어, 쉬고 싶으면 쉬고, 이 돈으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, 먹고, 작업을 꼭 조급히 막 가시화로 만들어내지 말고 내면에서 즐거운 작업을 계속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. 굴렁 화이팅! 화이팅! 아, 이, 이걸 마친 소감이요? 음, 어느새 일 년이 됐네요. 작년 사월쯤인가에 이제 대형 면허를 따고, 어, 운, 버스기사에 필요한 이제 하나둘씩 서류를, 어, 구비했고, 팔월에 화성교육센터에서 십 일간 교육을 받고, 어, 케이디 운송그룹에서 자체 연수 십 일을 받고, 그게 구월이거든요. 그리고 나서 추석 지내고 구월 중순부터 말까지 삼십팔 번 노선을 견습을 받고 시월 십일일 날 첫 배차를 받았는데, 그때는 승급? 뭐 땡큐 노선, 땡큐 십이 번으로 승급한다, 다른 노선으로 승급한다, 이럴 겨를도 여유도 하나도 없었고요. 솔직히 좀 운전도 많이 미숙해서 그때 제 버스를 탄 손님에게는 어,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좀 멀미가 났을 수도 있고, 어, 시동도 간간히 꺼먹었던 적도 있었기 때문에 그때 제 버스를 탄 손님에게는 정말 정말 부끄럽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어, 거꾸로 저는 거의 겨울부터 시작했죠. 겨울, 봄, 여름, 가을을 지나서 일 년이 지났는데 감회가 새롭진 않아요. 그냥 매번 해왔는데 시간이 금방 가가지고. 근데 이제 오늘에서 삼십팔 번 노선을 완전히 이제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몽글몽글하네요. 그래서 오늘 조금 더 열심히 인사를 했고, 음, 마지막 손님에게는 삼십팔 번 노선이 마지막이다 이러니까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도 안전운전 되세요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 사실 그럼에도 지금도 안 느껴요. 안 느껴져요. 또 이렇게 삼십팔 번 버스를 운행하고 있을 것 같은데 내일 하루 쉬고 다음날이면 이제 또 이제는 땡큐 십이 번을 운행하고 있을 거거든요. 거기서 이제는 어떤 에피소드들이나 어떤 또 시행착오들을 겪겠죠. 그것도 설레기도 하고, 음, 시원섭섭합니다. 시원섭섭하면 너무 재미가 없나? 음, 기분이 좀 좋습니다. <laughs> 시간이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어요. 아쉽기도 하고 그래요. 조금 더 재밌는 활동들을 많이 할 걸. 근데 사고가 먼저니까. 네. 네, 이렇게 인터뷰를 기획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저거, 이것도 저한테 하나의 기록이고 남겠죠? 좀 부끄럽지만, 음, 지금까지 했던 인터뷰의 말을 토대로 앞으로도 안전운전, 무사고, 버스기사, 그리고 확장되어서, 음, 에세이도 쓰고, 어, 좀 재미난 버스기사로, 음, 열심히 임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